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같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릴 말씀이 좀 많은데 지금 보면 이런 기사들 찍어내듯 나오고 있죠. 무슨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것 같이 나오는데 다들 너무 이런 기사들에만 신경을 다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. 뭐 물론 주가에 영향이 있으니 신경을 안 쓸래야 또 아예 안 쓸 수는 없겠고, 주가가 여기서 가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생각이 많아지기 시작하는 거겠죠. 여기가 추매 타이밍이 돼줄 순 없는 건지, 아니면 진짜 시간을 좀 길게 두고 지켜봐야 할지 고민 많으신 것도 알곤 있는데 무작정 걱정만 하고 있을 필요는 없다. 왜냐? 아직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굉장히 강력한 호재 두 가지가 나온 게 있어요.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건데, 이걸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좀 죄송스럽지만 굉장히 불편한 얘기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이거 지금 대응 안 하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지금 호재 두 가지가 나온 건 맞는데 호재가 준비됐으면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일까요? 당연히 자기네들이 최대한 싸게 더 많이 모으려고 주가 끌어내리기 시작하겠죠. 이걸 모르고 있으면 누구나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보면 사람들이 주식은 타이밍이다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이런 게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하는 얘기거든요. 지금 나오고 있는 저런 기사들도 당연히 중요하죠. 주가에 영향이 있는 뉴스들이 있으니까. 근데 잠깐만 잊어두세요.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두 가지 호재가 준비돼 있고 언제 몇 시에 기사가 나갈지 예정 일자가 다 적혀 있습니다. 지금 진짜 이거보다 강력한 무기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우리는 그 날짜 전까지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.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긴급한 상황인 거고 받아볼까 말까 멈칫하는 순간 후회하게 되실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나는 정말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 내용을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저 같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된 거고, 걱정만 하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해보시라는 거죠. 왜 이러는 건지, 무슨 내용인지, 얘네가 도대체 뭔 생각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이런 것들 미리 확인을 하시라는 거죠. 일단 피해보지 마시라고 영상 준비한 겁니다. 우리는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고 앞으로는 뭘 어떻게 해나갈 건지 이런 기사들을 찾아볼 게 아니라 이런 정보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뭐 어디까지 더 빠지면 추매하겠다, 아니면 어디 시원하게 돌파 마감하는 거 확인하고 불타보겠다, 뭐 이런 준비야 당연히 하시겠지만, 그렇기 때문에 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니까 미리 공유를 드리는 거고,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움직임이 설명이 된다라는 거죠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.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정보는 무료로 다 발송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정말 도움이 필요한 상황인 분들도 계시겠죠. 근데 본인이 생각해도 정말 힘든 상황이다 라고 하면서도 이게 도움이 되겠어? 라고 생각을 하면서 확인조차 안 해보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정말로 얼마 안 지나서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. 걱정만 하지 마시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저는 정말 힘들다 하시는 분들 전부 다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 자료를 어렵게 어렵게 구해온 거고, 이 자료를 확인해 본 이후에 걱정해도 늦지 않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 자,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이 자료는 순차적으로 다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.